자, 오늘의 주 메뉴는 제주 대방어입니다. 이게 지금 11kg 나가는 겁니다. 이게 지금 10kg입니다. 두 마리를 오늘 어, 이렇게 잡아봅니다. 자, 맛있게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정리해가지고 보니까 깔끔하게 어, 시리국을 좀 끓이고 있습니다. 한 2시간 정도 끓일 겁니다. 자, 식객 이명철TV입니다. 오늘 종로에서 어,
일단
비즈니스
500개 아니고
미식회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떠세요? 안녕하세요.
어 너무 맛있습니다.
아, 맛있어요?
아니 이게 꼬막이 싱싱한 게 아무런 안 해도 멋있네요.
네. 음,
방어회가 아주
음!
나는 꼬막을 뭐 너무 좋아하니까 우리 땅끝식객이 보내온 이, 이 꼬막 내가 먹어보면서 진짜 이 우리 집사람하고의 그 어렸을 때 인연이 지금 막 생각나고 있어.
아, 꼬막, 꼬막으로 맺어진.
나 지금 막 감동이 밀려와.
전 방어 이렇게 싸서 먹었습니다.
방어. 아, 예.
우와.
와. 오, 방어. 아, 김에 싸먹고. 이 이빠디 돌김이라는 거예요. 순 우리나라 토종 종자입니다, 이게. 예.
아, 주현 씨 손 떨면 안 되지. 손 안 떨었어요.
아, 벌써 손 떨어요?
아니요.
이야, 신기하다. 벌써 손 떨고.
한잔해, 한잔해.
이거 구매이죠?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 근데 이 김도 좀 특별한 것 같은데 김.
김은 뭐예요?
이빠디 돌김이라고요?
이 빠지?
이빠디.
괜찮아 괜찮아 일단.
아, 순 우리나라 토종 종자예요. 이거는 이제 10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11월 말까지 한 40여일밖에 안 나와요. 네.
아니, 그러면 이게 지금 구워서 자른 거예요? 아니면 그냥 생김?
아니요, 아니요. 그냥 생김이에요, 생김. 네.
어. 근데 비린기가 전혀 없네.
생 생김인데요. 그러고 간장만 찍어 먹어 달래장만 찍어 먹어도 엄청 맛있어.
이거는 그러면 그 어디 어디 나서 난다는 곱창김하고 다른 거예요?
이 곱창김이 이제 우리 이제 사투리고 이빠디 돌김이 순 우리나라 말이에요.
아.
어, 이또 곱창김을 아시네요?
곱창김은 요즘
네. 곱창김 왜 곱창김이라고 곱창처럼 생겼다고 해서 곱창김.
아닐걸요? 이 식감 아닐까요?
음, 맞아요.
식감?
네?
식감 같은 거?
아, 곱창김은 곱창처럼 꼬불꼬불 했다고 해서 곱창김이라는, 예.
아, 원래 김이 이빨이가
근데,
나름 여기 팀장님도 약간 쉽게 만드는
어, 나는 좋아해.
근데 이제 이게 순 우리나라 말로는 이빠디 돌김입니다.
입,
이빠디 돌김.
이빨이 돌기.
예, 예.
이빨이?
이빠디.
이빠디.
경험해봤어 내가.
받침이 뭐예요?
괜찮아?
위에다가 시옷, 바, 디.
이빠디?
예.
처음 들어보는 단어.
인터넷 검색해 보면 어, 그렇게 나와요. 아, 제가 많이 떠요 또.
이빠디.
근데 너무 맛있습니다 오늘.
어, 김 최고예요.
맛있는 것만 가져왔지.
아니 저 방어회를 태어나 처음 먹어봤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오늘 너무 맛있더라고요.
어, 이건 어,
어, 인터뷰 하셔야 돼요.
아니요.
제주산 방어예요, 제주산.
아 이- 이렇게
이빠디 돌김 있어.
나오죠? 이게 이제 우리나라 표준어예요.
네.
그러게요.
그래서
어. 완도 진도. 완도. 아,
비즈니스 미식회를 맛있게 끝내고 지금 음, 잠시 당구장에 왔습니다. 저는 당구를 치지는 못하지만 어, 일행들하고 같이 이렇게 즐겨봅니다. 오늘 야간 버스편으로 가기는 힘들 것 같고 내일 아침 일찍 KTX 편으로 어, 광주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자, 이 밤 어, 맛있게 갈무리 해 보겠습니다. 식객 이명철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이곳은 종로 상가 어, 당구장인데 당구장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국일관 옆에 있습니다.